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는 구십 도이고 선분 에이씨는 선분 비씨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디이가 직교하고 선분 디이는 선분 씨이일 때 각 디비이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먼저 삼각형 비디이와 삼각형 비씨이를 한번 살펴봅시다. 삼각형 비디이와 삼각형 비씨이에서 두 삼각형을 살펴봤더니 어때요? 각 비디이와 각 비씨이는 구십 도로 같죠. 그 다음에 선분 비이는 서로 공통이에요. 근데 얘가 빗변이잖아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변 선분 디이와 선분 씨이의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. 그러면 알, 에이치, 에스 합동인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두 삼각형은 합동이에요. 합동 조건은 알, 에이치, 에스 합동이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을 일단 X라고 둡시다. 그런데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얘가 대응각으로 크기가 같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처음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각 A의 크기가 사십오 도고 각 B, 즉 각 B의 크기는 각 X 두 배죠. 얘도 사십오 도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각 X의 크기는 이십이 점 오 도가 되겠죠. 정답은 이십이 점 오 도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비씨는 선분 비디, 선분 이디는 선분 에이비와 직교하고 각 A는 오십 도일 때 각 비이씨의 크기를 구하시오. 각 비이씨 크기 모르니까 X 이렇게 둬볼게요. 그리고 이제 삼각형 비이씨를 살펴봅시다. 비이씨. 자, 삼각형 비씨이와 그 다음에 삼각형 비디이 이렇게 살펴보면요. 두 삼각형 합동인 거 알 수 있죠. 왜요? 둘 다 직각삼각형이죠? 그 다음에 선분 비이가 공통이니까 빗변의 길이 같죠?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각이 X라면 이 각의 크기도 똑같이 X 이렇게 되겠죠.
그리고 나서 삼각형 에이디이를 살펴봅시다. 얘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었을 거예요. 삼각형 에이디이가 직각삼각형이죠. 그런데 한 각의 크기가 오십 도니까 나머지 한 각의 크기는 사십 도일 거 아니에요. 아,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평각이니까 평각 백팔십 도는 사십 도 더하기 각 X 두 개, X 더하기 X 더하기 사십 도다 이런 얘기죠. 따라서 각 X 두 배 한 게 백사십 도잖아요. 각 X의 크기가 칠십 도인 걸 알 수 있어요. 우리가 구하는 각 비이씨의 크기는 칠십 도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오십팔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의 중점 M에서 변 에이비, 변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디이라 하자. 선분 엠디는 선분 엠이일 때 각 비엠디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삼각형 비디엠과 삼각형 씨이엠 두 삼각형을 한번 살펴봅시다. 삼각형 비디엠과 삼각형 씨이엠이요. 자, 둘 다 직각삼각형이죠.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가 같죠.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. 아, 그럼 두 삼각형은 합동이고 합동 조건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대응각의 크기가 어때요? 같죠? 그래서 각 디비엠의 크기와 각 이씨엠의 크기가 같아져요. 그런데 얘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입장에서 보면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거잖아요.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게 돼요. 자, 그럼 우리는 각 B와 각 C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. 백팔십 도에서 오십팔 도 꼭지각 뺀 다음에 사이좋게 나눠주면 돼요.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백팔십 도 빼기 오십팔은 백이십이 도 되겠죠. 약분하면 육십일 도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삼각형 디비엠으로 돌아와 봅시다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은 얘예요. 그런데 여기가 구십 도, 그 다음에 이제 구했더니 얘가 육십일 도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각 X 크기 구해볼까요? 그럼 백팔십 도에서 얘가 구십 도 가져갔으니까 구십 도에서 육십일 도만 빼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 크기가 우리가 구하는 각 비엠디의 크기는 이십구 도인 걸 알 수 있어요. 정답 이십구 도입니다.